1905년 아인슈타인은 특수상대성 이론을 발표했다. 그 시작은 기차에서 바라본 시계에 대한 의문이었다. 그는 생각했다. 기차 속에서 번개가 동시에 보일까? 이 단순한 상상이 과학의 패러다임을 바꿨다. 그는 빛의 속도가 관측자에 따라 다르지 않다는 사실에 주목했다. 즉, 누구에게나 빛의 속도는 일정하다는 것이다. 이 개념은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결론으로 이어졌다. 아인슈타인은 시공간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시공간 연속체를 제안했다. 그리고 시간은 움직이는 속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주장했다. 이를 시간 지연 time dilation이라 부른다. 빠르게 움직이는 시계는 느리게 간다는 뜻이다. 실제로 이론은 1971년 항공기 실험으로 검증되었다. 원자시계를 탑재한 비행기의 시간은 지표면보다 느렸다. 이 발견은 GPS 시스템에 직접 응용되고 있다. 상대성 이론은 단순한 수식이 아닌 현실의 기술로 작동 중이다. 아인슈타인의 기차 속 상상이 현대과학의 기초가 된 것이다.